길 가다 떨어진 동백꽃잎 3송이 주워가지고요. 해가 뜨는 아침 햇살 보여주면서 수선화하고 튤립 텃밭을 이렇게 지나가고 있습니다. 아, 수선화가 이렇게 지금 시들어가고 있는 것 같아요. 아, 오늘 25년도 4월 11일, 예, 100하루 되는 날입니다. 101일 날 아침 6시 20분에서 6시 반 정도 되어가고 있는 시점입니다. 아, 요즘은 해가 6시 10분경에 떠오르기 때문에 아침 산책을 나오려면 6시 한 40분에는 출발을 해야 됩니다. 지금 오늘도 해가 우아하게 떠올라 가지고, 예, 안개가 살포시 내려 있는 가운데 몽환적으로 다 이렇게 마을 분위기 보여주고 있습니다. 오늘 동백꽃 가다가 새송이 땅바닥에서 주웠습니다. 오늘은 떨어진 동백도 아침 햇살 한번 보여주고요. 또 이렇게 수선화, 튤립, 예, 튤립도 어제보다 꽃봉오리가 이제 많이 피어 올라 가지고 이렇게 지금 스물스물 올라오고 있습니다. 야, 여기 텃밭 가꾸시는 사장님이 너무 센스쟁이시네. 어떻게 이렇게 수선화도 심어 놓으시고, 응? 그 다음에 이렇게 튤립도 심어 놓으시고, 예, 먹을거리 마늘 양파만 심어 놓으신 게 아니라, 예, 센스가 있으신 분입니다. 이쪽에 또 뭐 또 심으셨네. 예, 최근에 뭐 심으셨네. 콩인가 본데, 저건 콩? 저건 콩인 것 같습니다. 오늘 요거 오늘 그 람보르기니 차에다가 저기 안에다가 모셔놔야 될 것 같은데요. 자, 낙화된 동백이, 튤립도 구경해라. 전봇줄 위에 갈매기, 저기 뭐죠? 비둘기 한 마리 앉아있네. 전주 위에는 새가 울고 있고요. 전주 위에는 새가 오늘 금요일입니다. 금요일. 날씨는 너무 좋아요. 구름도 없고요. 바람도 없고, 기온은 근데 어제보다 약간 좀 쌀쌀합니다. 예, 그렇지만 뭐 영상 한 8, 9도 됩니다. 아침 햇살이, 예, 은빛 햇살이에요. 야, 감사합니다.